네, 음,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이렇게 영상으로 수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지난주에 배운 문법 생각해보면 어, 의문사에 대해서 우리가 하고 있고 who, what, which 첫 번째 시간에 배웠죠. 그리고 그 두 번째 시간에는 when, where, why에 대해서 했어요. 그리고 이 when, where, why는 의문부사라고 하는데, 음, 그 중에서 우리가 방법에 해당되는 how, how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하고 넘어갔었던 기억이 나죠? 그래서 오늘은 how에 대해서 하도록 할 겁니다. How는 보다시피 좀 해석이 더 다양하게 돼서 이렇게 따로 음, 빼가지고 우리 책 백육 쪽 피면인 how 단원 있죠? 그래서 오늘 how 시작하도록 할게요. 음. How는 이렇게 세 가지 뜻으로 볼 수가 있어요. How 뒤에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첫 번째로는 어떻게 라는 뜻이 있고, 두 번째로는 얼마나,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얼마나 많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문사에서 how를 보게 된다면 첫 번째로 아, 의문부사구나. 의문부사구나. 그리고 두 번째로 해석은 아, 어떻게, 얼마나, 얼마나 많은, 어떻게, 얼마나, 얼마나 많은 이렇게 해석이 됐었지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 일단 어떻게로 해석되는 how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문장에서 how가 쓰이면 어떻게 라고 해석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뭐 수단, 방법, 상태, 의견을 물어볼 때 how를 써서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서 같이 볼게요. How do you go to school? 이라는 문장은 너는 학교에 어떻게 가니? 라고 해석되죠. 그래서 대답은 on foot 하면 음, 걸어서, 걸어서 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학교를 어떻게 가는지 방법에 대한 걸 물었으니까 뭐 수단 또는 방법이라고 보면 되겠고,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은 How are you today? 음, 너 오늘 어때? 라고 상태를 묻는 거죠. 그래서 I'm great. 음, 나 좋아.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음, 이거는 레스토랑에 가면 많이 들을 수 있는 말이죠. 음, 당신 스테이크 어떻게 구워드릴까요? 의견 물을 때 쓰는 말이죠. 그래서 대답은 뭐 well done please 하면은 뭐 잘, 어, 이렇게 완전히 익혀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죠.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음, 살짝 익히는 걸 좋아해서 medium rare please 라고 대답을 하곤 한답니다. 아무튼 어떻게 라고 해석되는 how를 보면은 우리 의문 부사 라고 했는데 how가 부사 특징 저번에도 말해줬었죠. 한번 볼까요? 저번 시간에 한 어, 필기 내용을 보시면 선생님이 의문 부사기 때문에 부사의 역할을 하는데 부사는 동사 수식하는 역할이 있죠. 그래서 when은 뭐 언제 가니 이런 식으로 동사를 꾸미고 where는요 어디서 봤니 이런 식으로 어디서 봤는지 동사를 꾸미고 why는 뭐 왜, 왜 안 했니 할 때 또 동사를 꾸밀 수 있죠. 그래서 동사를 꾸민다고 했어요. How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가니? 어떠니? 어떤 걸 좋아하니? 이렇게 동사를 수식하고 있죠. 음, 그래서 여기다가 동사 수식이라고 선생님이 적어 놓을게요. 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라는 뜻을 가졌을 때 how를 봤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얼마나 라고 쓰이기도 한다고 했는데 그럴 때는 우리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와요. 여기 선생님이 보면 지금 책 백육 쪽 참고라고 적어놨는데 책에 보면은 예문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how 뒤에 뭐 old, tall, long, often만 선생님이 지금 적어놨는데 이거 이외에 형용사나 부사가 예문으로 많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백육 쪽도 참고해서 예문을 봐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예문을 먼저 볼게요. How old are you? 우리 이런 질문 많이 들어봤죠? How old are you? 하면은 뭐 I'm ten years old 이런 식으로 나이로 대답을 하죠. 그래서 이것은 나이를 묻는 질문이고요. How 다음에 old가 쓰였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How, how tall is he? 그는 키가 얼마나 크니? 음, how 뒤에 tall이 쓰였어요. 그러면은 뭐 몇 센치라고 키로 대답을 하겠죠. 그래서 키를 묻는 의문문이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보면 How long is the bridge? 그 다리는 얼마나 기니? 라고 해서 how 다음에 long이 쓰였어요. 다리의 길이를 물었으니까 길이로 대답을 하겠죠. 뭐 미터라든지. 그래서 길이. 근데 옆에 보면 선생님이 예문 하나 더 적어놨죠. How long will you stay here? 이거는 어떻게 해석할까요? 음, 너는 여기에 얼마나 머무를 예정이니? 라고 해서 여기도 how 다음에 long이 쓰였는데 이때 long은 뭐 이 질문에 미터로 대답할 수는 없잖아요. 기간, 기간으로 대답 가능하겠죠. 뭐 삼 일 있으면 삼 일, 일주일이면 일주일 이런 기간으로 대답을 해야겠죠. 그래서 how long이라고 하면 길이를 묻는 표현일 수도 있고 어, 또 기간으로 묻는 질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뒤에 어떤 말이 나오는지 본 다음에 적절한 대답을 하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How often do you watch movies? 음, 우리 지금 how 뒤에 often이 왔어요. 이것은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얼마나 자주 너는 영화를 보니? 그러니까 얼마나 자주라고 해석을 하고, 즉 빈도를 묻는 질문이 되겠죠. 빈도를 물으니까 빈도로 대답을 하면 되겠죠. 음, 빈도 횟수요. 빈도 횟수 어떤 게 있죠? 한 번이면 once, 두 번이면 twice, 세 번이면 three times. 이런 식으로 쭉쭉쭉 빈도로 대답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질문이 How often do you watch movies? 인데 만약에 내가 한 달에 한 번 영화를 봐요. 그러면 뭐라고 대답할 수 있겠어요? I watch movies 뭐 한 달에 한 번 once a month 이런 식으로 대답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how often은 얼마나 자주라고 해석을 하고 빈도를 묻는 질문이라는 거 요것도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세 번째 얼마나 많은 이라고 해석되는 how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선생님이 옆에 적어놨는데 how 뒤에 many나 much가 와요. 그러면 how many와 how much의 차이점은 뭔지 볼게요. 첫 번째로 A, how many 다음에 how many 다음에 오는 것은요. 바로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네, 그래서 예문을 보면 How many books do you have? How many 그리고 books 보여요? Books. Book 뒤에 s가 붙어서 지금 책 한 권이 아닌 여러 권의 책을 말하죠. 그래서 얼마나 많은 책을 너는 가지고 있니? 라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 how much 보도록 할게요. How much는 그러면 무슨 명사가 오겠어요? 예측이 되죠? 바로 셀 수 없는 명사가 오겠죠. 셀 수 없는 명사. 그래서 예문을 보면 How much water do you want? 음, 너는 얼마나 많은 물을 원하니? 우리 how much 다음에 water 오는 거 보이죠? Water. 물 한 개, 두 개 이렇게 셀 수 있나요? 셀 수 없는 명사에 해당되죠. 그래서 얼마나 많은 물이라고 말을 하고 싶을 때는 영어로는 how much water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how many와 how much의 차이점 알겠죠? 그 다음에 C 하고 지금 선생님이 how much 라고 적어놨어요. 그쵸? How much 그리고 빈칸, 빈칸이라고 해놨는데 여기에는 비동사 플러스 명사요. 그래서 예문을 보면요. How much is the ticket? 음. How 다음에 much가 왔어요. 그리고 지금 비동사 왔죠. 그리고 지금 명사 왔죠. 해석 어떻게 할까요, 그럼? 여기서도 얼마나 많은 티켓이니? 라고 물을까요? 어, 묻는 걸까요? 아니죠. 이때는 how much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명사 오게 되면은 바로 가격을 묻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친구들 해외여행 가면 쇼핑 많이 하잖아요. 쇼핑할 때 how much is it? How much is that? 이런 식으로 how much is 명사 이렇게 많이 물었었죠. 그 표현을 떠올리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how much is the ticket 이라고 하면 그 티켓은 얼마인가요? 라고 가격을 묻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뭐 it's three thousand won 하면은 뭐 삼천 원이에요. 이렇게 가격으로 대답을 해주면 되겠죠.
음, 그래서 우리 오늘 의문사 how 같이 공부했고 어떻게, 얼마나, 얼마나 많은 이렇게 세 가지 뜻이 있다는 거. 그래서 첫 번째로는 어떻게는 수단, 방법, 상태, 의견을 묻고 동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했죠. 그러면 우리 얼마나 혹은 얼마나 많은 이라고 해석될 때는 이 how가 뭘 수식하느냐? 바로 형용사와 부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 답이 적혀 있죠. 음, 형용사와 부사를 수식하기 때문에 그 앞에 how가 쓰인 거예요. 그리고 형용사와 부사를 수식할 때 how의 뜻은 얼마나 또는 얼마나 많은 이렇게 해석이 됐던 겁니다. 한마디로 how가 의문 부사기 때문에 부사의 역할은 동사도 수식할 수 있고 형용사도 수식할 수 있고 부사도 수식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논리가 가능한 거죠. 음, 이해하셨죠? 그러면 밑으로 내려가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빈칸 나와 있고 is the box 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대답을 보면 it is more than ten kilograms 라고 해서 음, 이것은 십 킬로그램보다 더, 더 무거워, 더 나가, 십 킬로그램보다 더 무겁다라는 소리죠. 그러면 우리 질문이 뭐였겠어요? 아마도 어, 그 상자는 얼마나 무겁니? 라고 물었을 것 같지 않나요? 그러면 얼마나 무겁니? 라고 묻고 싶으면 일단 얼마나 how 쓰고 얼마나 무겁니? 이니까 형용사 아니면 부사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how heavy를 써줘요. How heavy is the box? 고 이것은 무게를 묻는 질문이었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빈칸 나와 있고 Your parents doing? 음. 대답이 근데 pretty good. 어, 아주 좋아. 뭔가 부모님의 안부를 물은 것 같아요. 안부. 그러면 빈칸에는 뭘 적어야 될까요? 우리 보통 안부를 물을 때 뭐 너 잘 지내니? 이런 말들을 할 때 How are you? 우리 how are you 많이 배웠죠? How are you? I'm fine. And you? 아, 아시죠? 음, how are you? 라고 많이 묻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같은 표현으로 How are you doing? 라고 물을 수도 있죠. 같은 표현이에요. 또 뭐 있어요? How is it going? How's it going? 이것도 잘 지내니? 이런 표현들이에요. 그래서 다시 위로 올라가면 여기는 그러면 뭐라고 적으면 될까요? How are your parents doing? How are doing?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r parents doing? 같은 표현이라는 거 아시겠죠? 그리고 바꿔서 뭐 how are you? How's it going? 또 쓸 수 있다는 거 또 같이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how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고 선생님이 나눠준 프린트물에 뒤에 문제도 잘 풀어보시고 컨셉 노트에 어, 선생님이 이렇게 수업한 내용 정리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